박물관이 아주 엔틱해요. 우리나라 대학박물관입니다. 제가 가장 최근에 갔다 온 대학박물관은 강원대학교 박물관인데, 진짜 뭐랄까 수장고 공개하는 기분, 느낌? 약간 그런 박물관입니다. 박물관이 되게 엔틱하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. 투탕카멘 전시가 지금 줄이 엄청 길어요. 엄청 길어서 진품 유물을 볼 수가 있는데 대신에 사진을 못 찍어요. 근데 그게 이집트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저 긴 줄을 서가지고 투탕카멘 유물을 보면 다른 유물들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마 과감하게 포기하지 않을까 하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뭐 보는 것도 좋지만 영상을 찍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. 그리고 지금 다른 곳에 있는 유물들도 되게 좋아요.
재미있는 유물도 많고 그래서 뭐 여기까지 왔는데 투탕카멘 유물을 못 보는 거는 좀 서운하긴 한데 제가 또 포기할 때 또 엄청 빠르지 않습니까? 이거는 재질이 금속으로 되어 있네요. 근데 설명이 심지어 영어로 된 설명도 별로 없어요. 미이라들이 지금 되게 많은데 설명이 없어서 사실 뭔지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이제 건축 전공자가 굳이 뭔지 알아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또 알면 좋은데 저는 사실 주 관심 분야가 이집트의 건축이고 동산문화재들은 2차거든요. 부수적인 컨텐츠라서 미술사 같은 거 하신 분들은 유물이 훨씬 좋겠죠.
Es que la cosa no es que es un dibujo al azar, ¿no?
<clears throat> 미이라 진짜 많습니다. 하긴 뭐 여기 이집트가 지속된 시기가 얼만데 많겠죠. 수많은 진품관들 사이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집트의 이 미이라들은 전 세계에서 정말 독보적이지 않나. 시기도 오래됐거니와 그 유물의 화려함과 그 규모의 웅장함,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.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배 모형들이 있네요. 요런 배, 저런 배. 근데 이제 바다에서 타는 배들하고 강에서 타는 배가 이제 틀리죠. 왜냐하면 바다는 수상 환경이 훨씬 더 강보다 험하니까. Different model showing. 다양한 모델을 보여주네. 이건 오리인데, 오리 고기예요, 고기. 오리 고기. 예, 살아있는 오리가 아니고 오리 고기를 흡사 얼려놓은 것처럼 저렇게 모양을 만들어놨네. 이 배는, 이런 배는 참 우리나라도 많이 나오는데, 뭐 많이라기보다 조금 나오는데. 와, 근데 이 엄청난 유물들이 장식해놓은, 이 전시해놓은 장을 보십시오. 전시장. 이거는 부메랑 무기 뭐 이런 거를 이렇게 형상화 시켜놓은 것 같은데, 미니어처화 시킨 것 같거든요. 아주 다양한 배. 이건 노다, 노. 노 모형. 이런 거를 부장품으로 넣었겠죠? 이건 뭐야? 야, 이런 것도 재밌네요. 이게 볼까? 옆에서는 그 갈돌 갈판에다가 뭘 밀고 있고, 옆에서 뭐 반죽을 치고 이렇게, 옆에서는 이게 뭐예요? 소예요? 소를 도살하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무슨 식당 같은 건가 본데? 저 안에 보면 항아리도 있고, 야, 이게 재밌는 콘텐츠네. 옆에 또 있네. 뭘까요? 아, 모델 여기 있네. Model of kitchen 그냥 country of home showing. 아, 주방을 보여주는 거네요. 이것도 지금 뭐가 조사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시기가 안 나왔어. Bread making, roasting. 재밌네. 이런 거 많이 봤으면 좋겠다. 저런 게 좋은데.